안녕하세요. 대구에서 택시하는 아저씨 대택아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중에 갑자기 펑 소리가 나면서 공기압 경보등이 떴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자동차를 세우고 밖에 나가보니까 바람 새는 소리가 들리네요. 와, 이거 어떡하지? 고속도로에서 펑크가 나본 건 처음이네요. 다행히 반대편은 정상입니다. 일단은 고속도로 무료 견인 서비스를 불렀습니다. 도로공사 전화번호는 일오팔팔 이오공사입니다. 보험회사도 문의를 해봤는데 개인택시 공제조합은 십 킬로미터까지 무료 견인이고 그 이유는 돈을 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고속도로 무료 견인을 불렀습니다. 근데 고속도로 한복판이라서 그러는지 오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차 밖에서 기다리느라 좀 위험하고 무서웠습니다. 고속도로 공사에서 뒤에서 안전하게 보호해줄 경찰관 분들도 출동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출동할 때 후륜구동이고 전기차고 십구 인치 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반 레카차가 오셨더라고요. 일반 레카차도 후륜구동을 견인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뒷바퀴에 보조장치를 끼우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출동하신 경찰관 분들은 간단한 제 인적을 조사하셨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펑크가 난 게 이 도로의 잘못이 아닌가 좀 조사해달라고 부탁을 드려봤는데 오면서 봤는데 도로에 이상은 없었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오늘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타이어가 크고 바람이 다 빠져버려 가지고 보조장치에 차가 제대로 실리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셀프 로더가 되는 큰 차가 왔어야 됐나 봅니다. 제가 더 기다릴 수가 없어서 그냥 타이어가 질질 끌리더라도 견인하기로 했습니다. 기사님과 경찰관님이 봤을 때 이미 타이어가 파손된 것 같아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질질 끌면서 견인했습니다. 근처에 아이씨까지 견인을 해주셨고요. 아이씨에서 보험사 직원분을 만나기로 미리 전화를 해두었습니다. 타고 가는데 오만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근처에 타이어 가게가 없으면은 대구까지 견인을 해야 되는데요. 견인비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왠지 근처에 타이어 가게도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이, 이 타이어.
예, 예. 이게 바람이 꺼지면 이거를 채운다 해도 이게 처지게 돼 있어요.
예.
뭐야? 저쪽처럼
일단은 보험사 직원분이 빵꾸를 한번 떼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바짝아 눌리셔야 돼요. 왜냐면 저거는 바람이 빵빵하게 돼 있고.
아, 제발 빵꾸만 떼어가지고 이 상황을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펑크 떼우는 작업 시작합니다. 펑크 위치는 찾으셨네요. 지렁이를 박아주셨습니다. 제발 바람아 새지 마라. 타이어야 살아나라.
일단은 바람 넣고 확인해 드릴게요. 새는지 안 새는지.
오, 뭔가 바람이 안 새는 느낌인데요. 대박입니다. 똥 굳었어요. 타이어가 살아났어요.
그냥 타시면 돼요.
오늘 있었던 일을 결과적으로 얘기해보면 전기차는 십구 인치 타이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륜차라도 사륜구동처럼 견인할 수 있는 그런 차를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칫 잘못했으면 그냥 단순하게 펑크 수리만 하면 되는데 견인을 하다가 타이어가 망가져서 타이어를 교체했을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졌을 수도 있겠네요. 다른 분들은 안전하게 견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따라 뭔가 이상하게 견인되는 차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